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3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아멘. 같이 읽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는 길을 이야기하시는 가운데 오늘 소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우리 주님 원하시고, 또 우리가 존재함으로써 무의미한 곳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리고 맛을 잃은 곳에 맛을 내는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소금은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바로 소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금이 맛을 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맛을 내지 못한다면 그 소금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무늬만 그리스도인, 형식만 그리스도인, 그저 주일날 교회만 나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가정에서도 맛을 내야 되고, 또한 사회에서도 맛을 내야 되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로 살자라고 한 바로 그 표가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소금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닮은 그런 예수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자는 거예요. 그것이 그저 우리가 교회만 다니고 그저 내가 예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죠.
또 우리가 영적 생활을 잘 함으로써 우리의 생활 속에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한 사회생활 속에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드러내는, 예수를 닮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사는, 그게 바로 소금이 맛을 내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런 쓸데가 없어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소금은 소금의 맛을 내야 소금인 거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맛을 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 때로는 부패한 곳을 정결케 할 수 있는 그런 소금과 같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맛있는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지고 밟힐 뿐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인의 이 아름다운 맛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맛을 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